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봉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오늘 성경 본문은 두 곳인데요. 먼저 히브리서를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이고요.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삼 장, 이 또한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띠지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두 곳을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먼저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아니, 디모데후서로 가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이 또한 합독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맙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를 살고 하나님 앞에 나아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이 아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날마다 고백하며 우리 안에 감사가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도 물질을 드립니다. 구별된 예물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봉헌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케 하시며 저마다 아버지 하나님 물질로 여러 가지 고민과 근심과 염려를 갖고 살아가는 인생들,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일용할 양식들을 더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어서 무엇보다 그 자족하는 믿음 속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무엇이 우선이며 누가 나의 주인인가를 분명히 기억하고 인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교회와 또한 성도들의 삶의 모든 자리를 주장해 주시고 길들을 열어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부요함과 형통함을 맛보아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잠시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이 담고 있는 의미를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조명해 주시어서 눈과 귀를 열어주시어서 이 말씀이 담고 있는 의미가 오늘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현장에서 아버지 뿌리 내려지고 열매 맺혀지는 그때까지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으로 잠시 묵상하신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오늘 말씀 자체도 어, 이제 서론적인 말씀이 될 텐데요. 짧게 서론에 서론을 더하자면, 예, 제가 지난 금요일부터 좀 뭘 잘못 먹었는지, 예, 탈이 나서 예, 굉장히 좀 불편한 시간들을 좀 보내고 있는데, 막 그런 영향이었는지 새벽 무렵에 꿈을 꿨어요. 예, 어설프게 계속 깨다가 예배를 드리는 꿈을 꿨는데 딱 오늘 주일 이런 예배를 드리는 꿈을 꿨습니다. 말씀도 오늘 말씀 가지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clears throat> 청년일지 학생일지들이 막 우르르 나오더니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원고를 가지고 있었는데 제 원고를 막 뺏어가고, 예, 여기서 막 무슨 재롱을 부리고, 그래서 막 저는 소리를 지르고, 예. 왜 그럴까 했더니 오늘 말씀이, 예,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셔야 될 말씀이어서 아, 저도 좀 부담을 가졌던 모양입니다. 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서론적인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좀 다양한 이야기들이 좀 될 것이고요. 아, 저 이야기를 왜 하지? 예, 이제 앞으로 이어질, 예, 다음 주도 약간의 서론, 이제 그 다음부터 본론이 들어가는데요. 음, 그 여러 가지의 어떤 정지 작업이라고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은 이 단어로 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음, 몇 주 전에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무지성입니다. 저는 자꾸 이게 무지성 이렇게 좀 발음이 돼서 무지성입니다. 무지성. 예, 한자를 보면 느낌이 오시죠? 아, 말 그대로, 예, 단어 그대로입니다. 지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지성이란 무엇일까? 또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좀 깁니다. 사물을 예, 개념에 의하여 사고하거나 객관적으로 인식하고 판정하는 오성적 능력이나 그러한 정신의 기능을 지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성이 있다, 내가 지성이다 할 경우 사물을 개념에 의해서 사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또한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고 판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게 오성적이라는 뜻이 그런 의미더라고요. 어떤 그런 이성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러한 정신의 기술. 음, 이것이 지성이라는 것인데, 무지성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생각이 없다는 것이죠. 예. 달리 표현하면 좀 더 세게 말씀드리면 개념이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아, 요즘 이 말이 젊은이들에게는, 아, 그 유명한 엠지 세대들에게는 신조어로 좀 사용이 됩니다. 출처는 한두 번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던 일본의 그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진격의 거인이라고 하는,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보실 수 있는, 뭐 재밌다고도 하는데요. 저는 보진 않았습니다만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저 진격의 거인이라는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그런 말입니다. 이 만화에 두 종류의 거인이 등장을 하는데요. 하나는 지성 거인이 등장하고 하나는 무지성 거인이 등장합니다. 뭐 예상하시는 것처럼 무지성 거인들은 아무 생각 없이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죽이는 캐릭터로 등장을 합니다. 거기에서 이제 유래해서 젊은이들이 요즘 인터넷상에서 이, 이 말을 사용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이들이 사용하는 방식은 무지성으로 어떤 것을 구매했다, 뭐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생각 없이 충동적으로 내가 소비를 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이게 가벼운 신조어로 그냥 사용이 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치나 또는 사회의 영역에서 사용될 경우 또는 이 종교의 영역에서 사용될 경우에는 매우 심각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심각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바이든으로 들으셨습니까? 날리면으로 들으셨습니까? 예, 제가 더 자세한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워낙 유명한 논쟁이었으니까요. 좀 더 노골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이든으로 들렸는지 날리면으로 들렸는지에 따라서 이른바 요즘 유행하는 말이죠. 친윤이냐 반윤이냐로 구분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저 씁쓸함을 느끼게 하는 어이없는 논쟁. 야, 저게 말이 되냐? 저게 상식적이냐? 에이 하고 그냥 끝낼 일이기도 합니다만, 어떤 사람에게는 저 논쟁으로 인해서 자기의 밥줄이 날아가는 매우 심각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또 이런 일도 있습니다. 좀 더 민감해져 갑니다. 예. 곽상도, 예, 이름부터 전 검사 아들 오십억 무죄 대 예, 버스기사 팔백 원 유죄. 예, 언젠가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을 거예요. 예, 잔돈이 우수리가 생기면 보통 버스기사들이 그 잔돈으로 커피를 뽑아 마신다고 하는데 이것을 회사 측에서 고소를 걸었어요. 그래서 횡령, 배임 뭐 이런 걸로 해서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팔백 원으로 인해서요. 또 이런 비교도 있습니다. 뭐 좀 더 민감하죠. 예, 조국 전 장관 딸 장학금 육백만 원 유죄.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든 죄가 있다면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게 상식적인 사회인 것이죠. 그것이 지성이 있는 사람이고 지성이 있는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룰이에요. 상식입니다. 제가 이분을 좀 자주 좀 비판을 해서 죄송합니다만, 이유는 이분이 침례교인이고 또 침례교 전도사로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전 국무총리였던 황교안 씨가 저 판결이 나왔을 때 방송에 나와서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무도한 탄핵이었다. 잘못됐다는 것이죠. 대법원 팔 인 전원이 합헌으로 내린 판결이에요. 그런데 무도한 탄핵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조국 일 심 이 년은 가볍다.
칠 년은 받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논평을 했습니다. 곽상도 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곽상도 아들 오십억 무죄, 그게 법이다. 주류 언론에서 메이저 언론, 이른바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그런 곳에서 말해주지 않는 이 재판들의 실제 내용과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저 목사가 또 이상한 또 정치 얘기를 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론에서 얘기해주지 않는 실제 법원의 판결문들을 우리가 입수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한번 보시면 어느 항목 무엇을 유죄로 받고 무엇을 무죄로 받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것들을 찾아보면 이 전 총리, 이 사람의 말이 얼마나 무지성적인 발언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분이 침례교인이고요. 예, 침례교 전도사입니다. 뭐 이런 말이 웃기지만 학번으로는 제 후배입니다. 아, 조심스럽지만 이런 영상도 있습니다. 어제 전사님과 어, 논쟁을 벌였어요. 전사님 괜찮을까요? 목사님 위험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영상을 두 개를 준비했는데 그럼 하나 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몇 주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육십 대 여성분들의 인터뷰하고 또 다른 인터뷰입니다. 짧은 건데요. 여러분 부담 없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영상에서 여러분이 좀 더 핵심적으로 들어야 될 음성은 사실은 이렇게 배경으로 쓰였던 그 스피치 목소리입니다. 예, 계속 마이크 목소리 누구냐면 전광훈 목사입니다. 예, 전광훈 목사 집회에 나간 그리스도인이에요. 기독교인입니다. 어, 또 다른 영상은 궁금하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웃긴 영상입니다. 말이 안 되는 영상입니다. 예. 자, 제가 여러분에게 이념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어떤 정치적인 그런 어떤 현실 정치에 대한 얘기들을 뭐 노골적으로 어떤 진영 논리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아, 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치적으로 보수이거나 진보일 수 있습니다. 아, 저는 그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파이거나 좌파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나는 중도야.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 정체성이 명확한 근거와 사실에 기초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저분이 지금 말하는 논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출처도 없습니다. 객관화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자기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이자면 묻지 마세요. 네. 보수든 진보든 무지성 지지, 이른바 묻지마 지지는 위험합니다. 이쪽이든 저쪽이든. 무엇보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더욱더 분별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들을 종합해보면 예수님은 이 전통이 가진 정신을 지키고자 하셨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보수주의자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만들어낸 인습을 타파하고 또한 개정을, 개혁을 주장하셨다는 점에서는 진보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어떤 이념을 특정할 수는 없는 거죠. 자, 올해 길벗교회 표, 표가 무엇이죠? 예, 아주 지긋지긋하게 들으셔서 하나님 나라를 욕망하라. 제가 이 표를 선정한 것은 저의 오랜 고민의 결과입니다. 사실은 굉장히 좀 오랫동안 고민을 해왔어요. 예컨대 태극기 집회에 참석하는 기독교인들과 또 그들을 동원한 대형교회 목회자들을 보면서 그들이 거리로 나온 이유가 말 그대로 신앙의 어떤 결기인지 아니면 신념의 광기인지 혼란스러웠어요. 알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좀 더 뭐 민감합니다만 아스팔트 위에서 예컨대 박근혜와 문재인, 윤석열과 이재명에 대해 평가하고 판단하는 이 기독교인들의 기준이 무엇이고 또 그 기준이 어떤 사실들을 바탕으로 세워졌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단순히 제가 그렇고 그런 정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 또 지긋지긋한 정치 이야기를 한다라고 만약 고개를 돌리고 거부감이 드신다면 여러분, 그럴수록 오늘 말씀에 좀 집중해 주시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이 가스비와 전기료가 오르고 또 지하철 또 버스비 요금이 오르는 것이 아 그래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더더욱 여러분 정치에 관심을 가지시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정치는 내 호주머니와 직결된 문제예요. 정치는 내가 먹고 사는 문제를 결정해 버립니다. 내가 관심이 있든 없든. 무엇보다 정치는 내 신앙을 가늠하는 척도가 됩니다. 전 이게 포인트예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이 현실 세계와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현실 세계와 무관한 신앙은 그건 불신앙이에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그랬다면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성육신 하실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저 높고 저 높은 하늘에서 거룩하신 그 영광스러운 몸을 가지시고 또는 어떤 영혼으로만 그냥 이 땅을 내려다보시면서 지시하시면 될 일이에요. 굳이 이 세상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셨어요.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일상을 사셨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부딪히고 그 속에서 고민하시고 그 속에서 가르치셨다는 겁니다. 제가 하나님 나라를 욕망하라는 표현을 정한 가장 기본적인 의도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이른바 천국이라는 개념이죠. 이게 전부예요. 근데 천국의 이미지가 어떤 겁니까? 보통 기독교인들이 갖고 있는 이생이 아니라 내생의 세계예요. 사후세계예요. 죽어서 가는 곳이에요. 미래적인 삶이죠. 지금 현재의 삶이 아니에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갖고 있는 천국에 대한 개념들. 물론 전적으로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전적으로 합당한 말씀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렇게 거리에 나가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어요. 저는 이걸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 예수님께 선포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미래적인 삶의 이야기예요. 분명히. 그러나 미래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미래가 그렇게 하기에 현재의 삶, 지금 여기에서 삶을 오히려 더 강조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현재를 무시한 미래는 없어요. 여러분이 어떤 좋은 미래를 꿈꾸신다면 오늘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을 무시하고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그것은 비상식적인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생이라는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영생, 뭐 이제는 길벗교회 성도들은 아시겠죠? 흔히 우리가 영생이라 그러면 죽음 이후에 시작되는 삶으로만 이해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내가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그 순간부터 나는 이미 영생의 삶을 시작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삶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영생의 본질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앙과 정치는 분리될 수가 없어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정교 분리 원칙. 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던 얘기들인데 저 목사 좀 이상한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과 정치는 분리될 수가 없어요. 내 신앙을 살아내고 증명하는 곳이 바로 이 현실 세계이기 때문에 분리시킬 수 없는 거예요. 허위입니다. 그건. 위선이고요. 그 현실 세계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사실은 정치적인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온 세계의 주인이시며 통치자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놓치면 안 돼요. 교회 안에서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세계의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거리에 나서는 기독교인들 대부분이 스스로 보수주의, 보수주의 신앙인이라고 말합니다. 근데요, 보수주의 신앙은 철저하게 교회와 정치를 분리해요. 사실은. 정교 분리를 가장 주장하는 것이 이 보수주의 신앙인들입니다. 근데 역설적이게도 가장 정치적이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보수 기독교인들이에요. 어찌 보면 모순이죠. 왜 그럴까? 대답은 간단합니다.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주입된 생각으로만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매주일 이 앞에서 여러분 말씀을 선포합니다만 여러분 의심하셔야 돼요. 물음을 가지셔야 돼요. 과연 그러한가? 라고 여러분도 성경을 펴서 같이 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목사가 얘기한다고 그것을 무조건적으로 다 받아들이고 아멘 아멘 하면 저런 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죄송합니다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요. 저분들요 다 하나님 이름으로 행합니다. 굉장히 거룩해요. 막 찬송가 틀고 마귀들과 싸울지라 막 이거 스피커 동원해서 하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길벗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기 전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무엇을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찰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를 욕망한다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하나님 나라를 욕망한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이제 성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다니엘서예요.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장황한 서론들을 지금 펼쳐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우리가 끝냈고 그 말씀과 이어서 우리가 무엇을 할지 예, 오래전부터 다니엘서를 고민해 왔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조금 걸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주저했습니다만 이제 다니엘서를 우리가 장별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주부터 여러분들이 다니엘서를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일 장에서 육 장까지만 예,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 나실 때마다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으로 정한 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힘이 있다는 것, 그리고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비유할 때는 메스를 떠올리면 돼요. 외과 수술을 하는 때 쓰는 그 메스, 예리한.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굉장히 정교한 작업이에요. 수없이 많은 신경과 혈관과 이런 피부, 이런 조직이 이루어져 있는데 그것들을 상함이 없이 분리해내고 구분해내는 거예요. 문제가 있는 곳을 찝어낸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정교한 일입니다. 근데 말씀에는 그런 힘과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일을 하죠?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낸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의 눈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묵상하신 그 성경의 다른 버전에는 이 부분을 심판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놨어요. 말씀은 엑스레이와 같다는 것이기도 하죠. 메스이기도 하고 엑스레이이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의 감춰진 모습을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외과 수술과 같은 것, 문제가 있는 곳을 예리하게 드러내주고 해결해 준다는 것. 우리가 이전까지 하나님을 도구로 삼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목적하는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성취하려고 하는 것, 그것을 제가 나쁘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가 되고 우선이 될 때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변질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체를 목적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주어지는 것들이 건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은 의미를 갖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계시해서 주신 것이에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는 이 말씀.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을 집중해 주십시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에게 온갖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지난해 좀 이 말씀을 좀 세세하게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한다는 거예요. 유능하게 한다는 것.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무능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유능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유능함을 가지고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 선한 일이라는 거예요. 유능함을 가지고 선한 일을 하지 못한다면 그건 유능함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현실 속에서 유능한 사람들이 나쁜 짓 잘하죠. 유능한 사람들이 그 좋은 머리 가지고 그 좋은 실력 가지고 사기치고 사람들 거 뺏고 부당한 이권을 취하죠. 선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유능하다고 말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성경은요, 우리를 유능하게 하는데 그 유능함의 의미는 뭐냐면 선한 일을 하게 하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유능했을 때 해야 할 일은 선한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매칭이 안 되면 뭔가 우리에게 잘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욕망할 때, 즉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의 영과 육은 건강해지고요, 우리는 유능해지고 우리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다니엘서를 우리가 몇 주간 계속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제가 바라는 것은 먼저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또 세상이 어떠한 곳인지를 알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우리가 다시 알아서 정말 이 유능함으로써 우리가 주어진 이 세상, 제가 서두에 어떤 현안들, 정치적인 얘기들, 뉴스에 논란이 되고 있는 얘기들을 들려주고 있는, 들려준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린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린 그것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 그저 누가 이렇다 하더라, 거기에 끌려다녀서 그랬어 저랬어 해야 안 되는 것이지요. 잘못된 정보나 잘못된 사실의 바탕 위에서 잘못된 판단을 할 경우에 일반인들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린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에요. 다니엘서가 우리에게 그러한 영감을 줄 것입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살았던 삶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복잡하고 어지럽고 이 혼란스럽고 때론 상식이 무너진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중심을 잡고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다니엘서가 우리에게 말씀해 줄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 그리고 당분간은 여러분들이 다니엘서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좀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냥 내 개인의 경험, 내 개인의 어떤 그런 가치를 가지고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성경으로 세상을 투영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사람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아쉽게도. 목사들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성경을 얘기하지만 그것이 지극히 비상식적이고 그것이 지극히 기초하지 않은 정말 잘못된 사실 위에 벌어지고 세워지고 지어져 가는 그러한 일들이라는 것. 저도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읽어야 할 것이며 여러분들 또한 말씀을 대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과연 이것이 그러한가, 이 말씀이 담고 있는 의미가 이것인가를 여러분들도 고민하면서 같이 나아갈 때에 비로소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고 우리 신앙이 바르게 될 수 있는 것이고, 앞서 디모데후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유능함, 곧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유능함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어, 그저 악한 곳이고 그저 타락한 곳이라고 고개를 돌리고 외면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더 관심을 가지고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 것인지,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사실이 아닌지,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진리가 아닌지를 분별해 내야 한다는 것이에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중심을 잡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진리의 편에 설 수 있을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적어도 우리 길벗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보고 그 하나님을 바로 본 그 시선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서 그 하나님과 더불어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